네, 테스트 영상입니다. 스튜디오 세팅을 변경을 해봤어요. 전에 아무런 생각 없이 어, 사무실에 있는 그 블라인드, 하얀 블라인드 그대로 냅두고 자연광, 채광 그리고 형광등, 천장에 있는 엘이디 형광등만으로 어, 광원을 사용해서 촬영을 했더니 결과적으로는 어, 보기에도 듣기에도 좋지 않았다. 그래서 어, 장비를 최소화, 어, 장비 추가나 변경을 최소화한 상태에서 뒤에 있는 배경과 나머지 조명 배치 그리고 카메라 설정 몇 가지 등을 만져서 어, 최적의 어, 구성을 한번 어, 해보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카메라는 그대로요. 로지텍 스트리밍 캠이고, 중요한 건 설정에서 오비에스 스튜디오로 보통 스트리밍을 하게 되는데 기존에는 어, 기본값으로 세팅을 했어요. 그게 가장 큰 실수였고, 보시면 예, 이게 비디오 캡처 장치의 속성에 들어온 모습인데 사용자 정의로 안 돼 있고 장치 기본값으로 돼 있거든요. 이걸 사용자 정의로 바꿔야만 이 카메라가 갖고 있는 최대 스펙을 구현할 수 있게 됩니다. 사용자 정의 들어가셔서 여기에는 직접 숫자를 천구백이십, 천팔십 픽셀 입력해 주시면 되고, frame per second도 이 카메라가 갖고 있는 육십 frame per second 확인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게 육십으로 바뀌지 않는다 그렇다면 유에스비 단자가 이 점 영인지 삼 점 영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설정 바꾸시면 되겠고, 다음 카메라 조명 설명드리면 고독스의 에스엘 육십 더블유예요. 이걸 key light로 사용했습니다. 원래는 오른쪽 그리고 fill light를 룩스패드 사십삼 에이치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이게 딱히 필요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오른쪽 사무실에는 엘이디 형광등 저걸로 fill light를 사용하든지 아니면 이 모니터 자체 보조 모니터가 있거든요. 보조 모니터에서 뭐 예를 들어 네이버 정도만 띄우셔도 이 하얀 화면이 백라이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사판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의 조명 key light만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후면에는 백라이트죠. 인물과 배경을 분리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것도 다른 조명을 사용하기보다는 일반적인 백열등 정도면 괜찮겠더라고요. 근데 당연히 엘이디 형태가 되고요. 주파수 문제 때문에 이것도 쿠팡에서 이만 원에 구매한, 어, 스탠드를 사용했습니다. 네, 조명 세팅은 이 정도로 했고, 중요한 건 이제 뒤에 인테리어라고 해야 되나요? 어, 기존에는 뒤에가 하얀 블라인드였기 때문에, 그리고 백 조명도 없었고 나머지 소품들도 빛을 반사하는 재질이어서 아무래도 깊이감이 없었는데, 어, 뒤에 있는 커튼을 보시면 비싼 제품은 아니에요. 어, 사 미터 정도 차장을 하는데 쿠팡에서 삼만 원입니다. 약간 겉보기에는 스웨이드 재질처럼 돼 있죠. 실제로도 약간의 세무 느낌인데 그렇게 두툼한 원단은 아니에요. 다만 카메라로 봤을 때 좀 고풍스럽게 느껴지는 재질을 선택을 했고, 그리고 하단에도 자세히 안 보시겠지만 이 엘이디 재질의 아우, 어. 나는 이 유에스비가 앞뒤를 구분하는 게 참 이해가 안 가. 네, 이런 랜턴 육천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이 무드등을 밑에 깔아두면 있고 없고가 아주 미세하지만 이 깊이감을 줄 수 있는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뭐 식물 정도 하나 배치해뒀고, 그다음에 시선을 분산시킬 수 있는 이런 엘이디 재질의 어, 무드라이트죠. 이것도 하나 배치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면 카메라와 조명의 구성은 동일한데 아무래도 조금 더 어, 고급스러운 시네마틱한 느낌이 나는 거고, 기존 같으면 얼굴을 하얗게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조, 어, 직접적으로 조광을 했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얼굴도 부해 보이고, 음, 인위적인 무슨 마치 뭐 역핸들, 어, 브이제이 이런 느낌이 나서 이런 광들을 이제 배제를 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턱이나 그 다음에 코 이런 부분에 이제 그림자가 떨어지죠. 이거 뭐 렘브란트 조명법이라고 한다고 하는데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어, 조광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적용을 해봤습니다. 다음 더 중요한 건 사운드인데, 기존에는 물론 마이크의 품질 자체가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이 설정에서 필터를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오랜 서칭 끝에 어, 다른 분들이 많은 연구를 해주신 부분이 있어서 이 보야 엠 원 마이크 기준으로 유선 마이크, 말 그대로 어, 기본 마이크죠. 이 마이크에 있어서 노이즈를 최소한 억제를 하고 어, 자신의 성량에 맞는 어, compressing을 설정하는 방법을 배워서 잠깐 기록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필터에 추가를 하는데 네 가지를 추가합니다. 처음에 소음 억제, 그 다음에 컴프레서 두 개, 마지막으로 limiter 이렇게 네 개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설정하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단 모두 끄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limiter가 맨 마지막에 와야 되고 소음 억제가 가장 위에 올라와야 된다고 해요. 먼저 소음 억제는 따로 설정할 게 없어요. 어, 두 번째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더 많이 노이즈를 잡아주는 설정인 것 같고, 씨피유를 좀 더 사용한다고 하는데 뭐 이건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지금 모든 필터링을 껐기 때문에 지금 제 목소리가 compressing이 제대로 안 돼서 듣기 거북할 수 있어요. 자, 먼저 첫 번째 compressing입니다. 컴프레서를 두 개를 쓴 이유는 우리가 조곤조곤 일반적으로 말할 때 움직이는 그 음역대와 그 다음에 이렇게 강조하거나 아니면 뭐 박수를 친다거나 요런 뭐 스팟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이렇게 좀 큰 소리를 내야 할 때, 이때 두 개의 그 음역의 차이를, 음역대를 어, 차이를 줄여주고 어, 이 줄이기 위한 compressing을 위한 작업이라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컴프레서 들어가서 어, 모든 필터를 끄고 제가 일반적으로 말할 때 보면 어, 지금 밑에 이 뭐라 그러죠?
이 오실리 뭐죠 이게? 오실코스, 오실코프? 네. 이 게이지를 보면 이십 데시벨에서 십오 데시벨 정도의 음역대를 지금 증폭이 보이고 있는데, 그렇다면 저는 제가 편하게 말할 때 데시벨인 마이너스 이십 데시벨을 임계값에 넣어줍니다. 비율과 어택 릴리즈는 이걸 그대로 사용하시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compressing 하면 이제 앞으로 제가 편안하게 말할 때 이십 데시벨 넘는 구역에 저의 음역을 삼분의 일로 압축시켜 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출력 gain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원래 꺼, 영으로 꺼져 있어야겠죠. 자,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조금 어, 강조를 해도 이제 빨간색 구역으로 넘어가지 않죠. 예, 이게 중요한 건데, 여기서 이제 출력 gain을 이용해서, 왜냐면 뒤에서 더 큰 목소리에 대한 compressing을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편안하게 말할 때도 빨간색 영역까지 갈 수 있게 출력을 증대시켜 줍니다. 자, 다시 말해보면 저는 편하게 말할 때 이 정도, 예, 한 구 데시벨이 넘어가니까 제가 편하게 말할 때 이 빨간 영역대를 넘어서네요. 이 상태로 세팅을 해주고 두 번째 컴프레서로 갑니다. 물론 꺼놓고 시작하셔야 되고, 여기 역시 임계값 attack release, release 출력 gain 값은 그대로 설-, 똑같이 하시고 이제 임계값에 변형을 줄 건데요. 자, 여기는 제가 좀 크게 말할 때 기준입니다. 컴프레서 켜보고, 아, 켜기 전에 제가 좀 강조해서 말하면 이미 저기 마이너스 오 데시벨, 영 데시벨 여기 넘어서잖아요. 이게 다 노이즈로 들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크게 말했을 때 영역인 마이너스 오 이 정도를 저는 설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건들지 말고 컴프레서를 켜주면 제가 이제 크게 말할 때 그 음역대의 범위가 주황색에서 빨간색 오 데시벨 좌우를 중심으로 해서 구간을 움직이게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limiter가 꼭 필요합니다. 이 limiter가 없으면 예를 들어 크게 말하면 빨갛게 잡히고 이제 노이즈로밖에 안 들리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마이너스 오를 넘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서 이 값을 설정해 줬어요. limiter까지 켜면 이게 지금까지 무슨 과정을 한 거냐면, 제가 작게 말할 때나 크게 말할 때나 이 음역대 영역이 크게 좌우가 변동이 없죠. 그리고 아주 크게 말했을 때도 오 데시벨을 넘지 않게 알아서 제한을 걸어주는 거고, 말 그대로 컴프레서라는 거는 제 목소리의 영역대, 어, 저음대, 고음대 그 목소리의 피크가 심하잖아요. 이거를 적절한 비율로 압축을 시켜줘서 작게 말할 때나 크게 말할 때나 듣는 입장에서는 큰 차이가 없도록 압축을 시켜주는 필터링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카메라와 조명을 그대로 쓰면서 기존에 어, 스트리밍 했던 상태와 그 차이점을 한번 음, 비교하기 위해서 세팅을 바꿔봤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게 이렇게 열심히 촬영을 해놓고 나서 녹화를, 어, 녹화한 장면을 가지고 편집을 하게 되는데 이 출력본에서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을 무손실 품질로 해주셔야만 이 카메라가 갖고 있는 해상도 그대로 녹화가, 어, 녹화본이 저장이 됩니다. 이걸 지금까지 몰라서 스트리밍 할 때와 어, 녹화본 저장해서 편집할 때 화질이 많이 달랐다라는 거를 어, 말씀을 드리면서 어, 테스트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